공부 효율 2배 높여주는 두뇌 골든타임 활용법.
시간대별로 공부해야 하는 과목을 달리해야 해요. 이해가 특별히 잘 되는 시간대와 암기가 특별히 잘 되는 시간대가 다르기 때문이죠. 뇌 과학자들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잠자는 시간을 경계로 뇌의 활성 정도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보통 기억이 형성되는 과정은 이해, 정리, 기억, 반복 이렇게 4단계예요. 이 중에서도 이해와 정리에 해당하는 공부는 기상 직후에, 기억과 반복에 해당하는 공부는 취침 직전에 하는 것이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해요. 기상 직후 두세 시간을 두뇌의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요. 취침을 통해 두뇌가 깔끔하게 정리된 상태라고 해요. 두뇌가 아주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시간대이므로 이 시간대에는 사고력이 필요한 공부를 하는 게 좋아요. 편입 공부에 적용해 본다면 오전 시간에는 독해, 논리 완성 등 이해와 사고가 바탕이 되어야 하는 공부를 하면 좋을 거고요. 자연계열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 수학 문제를 풀어도 좋겠죠. 그렇다면 반복적이고 암기적인 속성이 높은 과목들은 언제 공부하면 좋을까요? 잠들기 직전이 최고의 골든타임이라고 해요. 특히 잠들기 15분 전은 기억의 골든타임이라고 부른답니다. 수면이 깨어있는 동안 쌓은 정보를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역할을 촉진시킬 뿐만 아니라 기억의 충돌을 차단하기도 해요. 우리의 뇌는 비슷한 정보가 입력될 경우 뇌 속의 정보들끼리 충돌해 기억과 정보의 혼선을 빚게 돼요. 그런 수험생들 있죠? 오늘은 공부를 열심히 했으니까 게임 한 판 하다 자야지, 또는 인터넷 좀 하다 자야지, 또는 영화 한 편 보고 자야지, 이런 수험생들이요. 암기를 방해하는 이런 행동은 정말 수험생이 하지 말아야 할 최악의 행동인 셈입니다. 이 시간에 공부해야 할 과목을 편입 공부에 적용해 본다면 어휘, 수학 공식, 문법이론, 암기 등이 해당될 거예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하루 스케줄을 세워서 공부할 텐데요. 수면을 경계로 뇌의 기능이 개선되고 활동 범위가 달라진다는 점을 참고해서 계획을 세우면 좋을 것 같아요. 낮 시간에 짧게 잠을 자는 것도 뇌의 기능을 개선한다는 측면에서 낮잠 이후 공부에 도움이 되고요. 장기간 공부해야 하는 편입학 입시에서 피로를 적절히 조절해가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부 효율 2배 높여주는 두뇌 골든타임 활용법. 위드스타 편입N 일산 캠퍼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 전해드릴게요.